안녕하세요 여러분, 행자다육입니다. 저기 보이는 곳이 제 다육이 하단이에요. 어, 이렇게 캐노피 천막 하나 쳐놓고 저기 파라솔 하나 놨고요. 어, 이렇게 어, 보도블록 깔고 저렇게 어, 다양하게 자급자족 먹거리와 다육이 하단을 만들어 놨답니다. 여기가 다육이 하단, 여기. 그리고 여기 동그란 데도 다육이 하단. 여기 양쪽 옆에 쭉 여기는 바위솔을 심어놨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요, 저희 동네인데요. 이렇게 산이에요, 산. 어, 이렇게 산으로 어, 이렇게 우거졌어요. 어, 오늘은 하늘이 뭉게구름처럼 굉장히 맑아요. 어, 그리고 저기가 저희 집이랍니다. <laughs> 어, 저희가 저희 집, 여기가 옥상. 지금 아이들하고 산책 나왔어요. 블랙퍼그 뚱이, 닥스헌트, 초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저희 동네, 어, 하늘 아래에서 이렇게 위에서 찍어보기는 처음이죠, 옥상. 어, 여기 이렇게 저희 집 들어가는 동네. 음, 여기가 돌탑이 하나, 두 개. 여기 돌이 많아서 탑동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정자, 동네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그리고 계곡물이 조금 이렇게 흐르죠. 여기는 조그만 계곡. 어. 절절절절절절. 어, 우리 집 옆으로 어, 흐르는, 이렇게 보시면 다육이 하단 옆으로 흐르는 조그만 계곡이 되고요. 그리고 우리 집 정문 맞은편으로 어, 엄청 큰 계곡이 또 흐르고 있죠. 오늘은 그 계곡물까지 시원하게 제가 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마다 제가 이렇게 산책을 나오면서 어, 애들하고 운동도 하고, 음, 예. <laughs> 직접 가까이에서 보면 그런데, 어, 여기는 인도, 인도 이렇게 만들어 놨고, 크게 나중에 하우스 칠 일이 있으면 치려고 했고, 여기는 어, 보기보다 굉장히 커요. 이렇게 위에서. 자, 이제 앞쪽 라인으로 어, 큰 계곡물 보여드리러 갈게요. 어? 우리 애기들 내려갔나? 얘들아, 가자, 내려가자.
여기 보이는 게 저희 집이요. <laughs> 그리고 여기 파라솔 두 개. 가자 얘들아, 가자, 빨리 가자. 엄마 간다. 잡자 애들 잡자. 가자 가자 가자. <laughs> 가자, 계곡까지 가자 이러고. 어, 오늘 아침 산책. 옳지. 가자. 뚱 뚱 가자. 빨리 와. 그러지 마. 얼른 가. 옳지. 내려가. 응. 초코부터 내려가. 옳지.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저 뚱이도 내려가. 옳지. 거긴 안 돼. 거긴 지지야. 뚱 빨리. 뚱이 잡자. 뚱이 잡자. 초코. 오호, 초코 거기 안 돼. 빨리 와 빨리. 초코 거긴 안 되는 거야. 거기는 여기 항아리, 된장 항아리, 고추장 항아리. <laughs> 정겹죠? 된장 항아리, 고추장 항아리. 가자. 음, 우리 친구가 키우던 아이. 여기 넓으니까. 음. 신났어, 신났어, 신났어. 엄마 간다. 가자, 계곡 가자. 빨리 와, 빨리 가자. 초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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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옳지, 옳지, 옳지. 또 나비도, 길냥이도 밥 줘야지. 뚱아. 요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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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놈. 동생 못 살게 그러면 안 돼. 나비 어디 갔지? 나비야. 나비 어디 갔나? 나비야. 길냥이. 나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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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비. 아, 이거 일어났어. 꼼짝았네. 얼른 나와. 밥 먹어야지, 너도. 우리 길냥이 이제 살았어요. 우리 뚱이는 비만 아니고 다이어트 먹이는데 숨을 헥헥헥헥 대네, 음식이. 이 개월부터 키우네. 이 아이는 한 살 돼서 데리고 온 아이. 가자! 이렇게 쭉 걸어가시면 제가 다육이 어, 이렇게 키우는 아이들. 어. 이 아이들이 다 입장에서 자구 올린 아이들이에요. 그 노지에 이제 내놨더니 이렇게 풍성해졌답니다. 음. 맵이나도 있고 흑계리도 있고. 흑계리가 전 제일 많은 것 같아. 이 아이가 흑계리. 어. 이 아이들은 아 정말 신기해. 그쵸? 요야 입장이 아주 달려있다. 음. 이 아이도 어 진짜. 음. 참, 오, 여기 또 까라솔도 있네. 까라솔도 굉장히 잘 나와요. 헉, 나올도 있네. 애들이 키가 크니까 이제 이름을 알겠어요. 염자 옆에 이렇게 보시면 나올도 있네, 여러분. 어우, 나올. 귀한 아이들, 나올. 음. 이거는 어, 레티지아 철화인데 웃자라 가지고 제가 이렇게 심거든요. 그랬더니 이게 튼실튼실 자라고 있고, 뭐 염자는 뭐 저희 집에 워낙 많은 거고.
오, 얘들아, 이 아이는 산에서 늘 나는, 음, 이 아이가 갑자기 또 생각이 안 날 때가 있어. 오가피, 어, 오가피 순, 요거 쌈 싸서 먹는 거, 오가피. 자연산. 얘들아, 와우, 여러분, 이거 귀한 것도 하나 보여드릴게. 음, 제가 마구마구 잘라서 심는 아이들. 아, 이거 보세요, 여러분. 송엽국. 꽃이 이렇게 아름다워. 음, 제가 여기서 그냥 조금만큼은 적심해가지고 심어놓는 아이, 이렇게, 어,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 장마철에는 많이 녹거든요. 근데, 음, 어우, 대단하잖아요, 여러분. 아우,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이렇게. 그냥 집이 넓으니까 그냥 군데군데 그냥 제가 왔다 갔다 하면서 눈에 또 밟히고 못 하는 아이들은 그냥 녹아버리고 막. 아우, 여기 복란이, 복란이 있고, 복란이 제가 잘라서 어, 마구마구 심어놓은 아이 이렇게 자구를 올리고 있네, 이 속에서. 음, 요것도 쌍둥 잘랐더니 자구 하나 올라왔고, 이 꽃피는 돈나무, 음, 이 아이도 다 잘랐죠. 제가 적심을 했죠. 음, 적심을 해서 뒤에다 꼽았는데 뭐 뿌리가 당연히 내렸겠죠. 뭐 한 달 반 됐는데. 음. 보세요, 여러분. 음. 꽃피는. 오, 거기 위험해요. 빠방 위험해. 나가면 안 돼요. 응. <laughs> 시각가들이 뭘 지켜준다고. 어, 여러분, 이 아이는 꽃피는 돈나무. 어, 애들 산책하면서 오늘은 그냥 이렇게 하나 어, 끝내죠. 이렇게 독립시켜줘야지, 이제 이 아이는 독립. 여기 하나가 있고 또 많아요, 여러분. 여기. 아이고, 끊어졌어. 이렇게 파갖고 해야 되는데. 에헤 에헤, 채행자 이 덜렁이. 에헤 에헤. 요 화분에다 옮겨주고. 음. 아, 진짜 송엽국 끝내주죠, 여러분. 이렇게 멋있게. 이렇게. 여기가 저희 창고거든요. 창고. 그냥 작업장 뭐 이런 데인데, 어, 작업장 이런 데인데 제가 음, 이렇게. 탐내는 분들이 또 많으세요. 이게 송엽국이 이렇게 멋있게, 제가 이거 처음에 심을 때 아시죠, 여러분? 여기 이렇게 깡둥하게 요, 요 위에 여기까지 다 제가 이만큼 적심을 해서 꼽아놨던 아이가 지금 여기 밑에를 덮고 있는데, 어. 이거를 또 이렇게 욕심을 내서 저런 돈 주고 사는데 또 다 뽑아달라 그러시네. 그 어째 또 <laughs> 몇 번씩 또 뽑아줘야죠. 개체수 늘린다고 하니까. 여러분, 정말 대단한 거 보여드릴게요. 이거 개인으로 제가 찍어서 보여드리려고 그랬으나 바깥에 나가면 안 돼요. 여기가 이제 펜스. 바깥에 나가니까.
어, 요거 제가 엊그저께 올려놓은 거, 엊그저께. 예. 음. 석연화. 이렇게 잘 자랐어요, 석연화가. 제가 몽당거리게 다 잘라놨잖아요. 어, 석연화 하여튼 이렇게 많이 자랐고, 요 아이는 아직 안 올린 아이인데. 어. <laughs> 안 올린 아이인데. Oh my god. 가만있어 보자. 이거 엊그저께까지 없었는데. 얘들아, 얘들아. 아이, 짖지 마. 왜 짖어 괜히. 어, 개발 선인장 제가 이렇게 작업해서 뿌리 내올 때까지 기다리는 건데, 여기 아직 안 올린 아이인데 없었는데. 오, 이게 독버섯 아니겠어요? 그쵸? 이 독버섯 같은데. 음. 버섯, 버섯. 개발 선인장 옆에 버섯이 있는데, 어우, 무서워. 이 독버섯 같아요, 여러분. 그쵸? 요거. 어, 요거는 제가 뽑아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애들. 또. 안 돼, 일로 와, 얘들아. 일로 와, 일로 와. 이 아이 블루마운틴. 야, 석연아 끝내줘. 에, 여기서도 용월, 여러분, 용월. 여기 용월. 어. 이런 애들 독립시켜줘야지. 용월. 머리가 삼두네, 삼두. 입장에서. 여기도 용월. 지가 그냥 스스로 여기서 더부살이 하고 있죠. 여기. 어. 로즈마리 옆에. 오. 이 아이는 홍매화. 제가 적심해서 꼽아줬던 아이. 이 아이는 뭔지 모르겠는데 입장에서 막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 여러분. 음. 안 돼요. 나가지 마. 오, 오, 오. 안 돼. 아유, 안 되겠다. 애들 때문에. 음. 아까 그 옥상에서부터 시작해서 동선이 이렇게 길어요, 여러분. 그리고 제가 이거 어, 오월 초에 올려놨던 아이들이요. 그쵸? 예, 염자. 완전 대품. 이거 오십만 원 주고 제가 샀다고 막 <gasps> 앞으로 막 쏟아져서 제가 목대들만 남기고 마구마구 잘라줬던 아이들이요. 이렇게 튼실하게 다 올렸어요. 자구를. 음. 그러니까 여러분 막 쏟아지고 길고 이런 아이들 겁내지 마시고 다 잘라도 괜찮다는 거, 여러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 그리고 이 아이도 잘라서 제가 뒤에다 꼽아줬는데 하나만 제가 뽑아드리자면 어차피 어우 완전히 뿌리를 내려서 안 뽑혀. 엄청 풍성해졌죠, 여러분. 한 이 개월 됐는데 이 목대 보세요. 제가 목대를 막 자랑하면서 음, 마구마구 잘랐잖아요. 이렇게 잘린 아이가 있어요. 그건 한 달, 한 달 반 전, 한 사십 일 전에 이렇게 목대를. 어, 쪼꼬! 쪼꼬! 어머, 얘네들 나갔나봐. 쪼꼬야! 어머, 이놈 새끼 너! 왜 나가? 들어가! 들어가! 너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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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이는 안 나가는데 우리 쪼꼬가 나가네. 친엄마가 여기 와갖고 막 계곡에 데리고 내려갖고. 들어가, 안 돼! 들어가! 들어가! 여기서 인사해, 니네들. 엄마가 계곡 보여줄라 그랬는데. <laughs> 얘네들 끈을 안 대고 왔어. 아이.
이 아이는 콩고고 아이들은 이제 집에 넣었어요. 저 혼자 계곡 내려가려고. 율마 뒤에 이렇게 적심해서 제가 꼽아놓은 아이 콩고랑 이렇게 향나무 이런 식으로 제가 분을 만들어 봤고요. 이제 이렇게 펜스를 거쳐서 음, 바깥으로 나가 볼게요. 여기 들어오는 입구, 자, 이렇게 저희 동네고 여기가 이렇게 길이에요. 길이고 저희 집이고 이렇게 저희 집이 되게 동선이 길죠. 여기는 옆집 시골스럽게. 자, 이렇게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이렇게 계곡이에요. 자, 계곡을 오, 자, 물 보세요, 여러분. 아, 멋지게 흐르죠, 물이. 잔잔하고 비 오고 난 뒤라, 예, 물이 굉장히 아주 맑고 깨끗해요, 여러분. 음, 여기는 큰 계곡이죠. 저희 집 계곡. 음, 어우, 세상에 돌이 다 보여요, 여러분. 여기에 버들치도 있고 송사리도 있고 메기도 있고 그래요. 여기 제 아지트 여기 앉아 있는데 <gasps> 세상에 여러분, 제가 여기 지금 앉아 있거든요. 와, 물장구. 아, 올해도 어김없이 이렇게 탔어요, 여러분. 발이 햇볕에 햇볕에 탔어. 아, 음, 아침이라 이렇게 제가, 예, 좀 여유로운 시간을 가졌죠. 오, 시원해. 으, <laughs> 햇볕에 다 탔어. <laughs> 아, 여기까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어, 이런 식으로 마지막으로 제 얼굴 한번 보여드리고 카우보이 모자 썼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I love you. 제가 행자입니다. 사랑해요. I love you. I love you. 사랑합니다.